안녕하십니까, 디지털 농부입니다. 오늘은 10월 12일입니다. 기나긴 추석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추석 연휴 내내 어찌나 비가 오는지 아주 지겨워서 혼났습니다. 8월부터 시작된 늦장마가 9월달도 그렇게 비가 많이 왔고요. 10월달 시작하자마자 연휴, 황금 연휴 내내 비가 거의 계속 내렸습니다. 또한 내일 월요일부터도 또 비 소식이 있죠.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내려가는, 저희 텃밭으로 가는 여기가 이렇게 질척거릴 정도로 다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텃밭에 와서 작업했던 게 저 앞에 보이는 쉘터 텐트를 쳐놓고 왔잖아요. 그 이후에 비가 엄청나게 왔잖아요. 과연 이 쉘터 텐트 안에 지금 상태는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weat on my brow, but my heart's alive out here.
네, 지난번에 마지막에 텃밭에 와서 막 이 쉘터 텐트 조립하고 만들고 막 이럴 때는 또 날씨가 되게 더웠었거든요. 땀을 엄청 흘리면서 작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오늘은 또 거의 한 일주일 조금 넘어서 한 9일, 열흘 이렇게 만에 왔더니 날씨가 아주 선선해졌습니다. 이 정도로 날씨가 너무 선선해서 좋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어땠는지 상태가. 네, 오케이. 어휴, 안에는 진짜 뭐 하나 젖지도 않고요. 완전 thank you인데요. 너무 좋습니다. 텃밭에는 텐트보다 이 쉘터 텐트가 훨씬 좋아요. 텐트는 이제 바닥까지 있는 거라서 사실은 텃밭에서 흙이 많이 묻고 그런 데에서는 별로 안 어울리는데 딱 이 쉘터 텐트가 딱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